시장의 포인트를 하나씩 잡아주는 마켓 포인트 시간입니다. 엠비엔골드 백인현 매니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추천해 주셨던 성일하이텍 그리고 코스모화학 모두 소개해 주시고 계속해서 주가들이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일단 최근에 지금 기존의 주도 테마였던 인공지능이라든지 로봇 관련 종목들은 워낙 주가가 많이 올랐다 보니까 후속 테마를 찾는 투자자들이 지금 그 후속 테마를 찾고 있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사모펀드뿐만 아니라 기관 외국인 모두 지금 이차전지 쪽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고요.
네.
최근에 미국 아이알에이뿐만 아니라 유럽판 아이알에이 법안도 본격적으로 진행된다고 하니까 폐배터리 관련 종목 인 성일하이텍과 코스모화학은 향후에도 한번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가져가 보시면서 조금 더 보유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추천해 주셨던 섹터 그리고 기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구체적으로 어제 시장 이야기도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새벽 두 시 사십 분이었죠. 파월 연준 의장 발언을 앞두고 다소 위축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어제 우리 국내 증시 같은 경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요. 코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지금 기존에 이제 파월 연준 의장 발언 같은 경우에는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으로 거의 예측되었었거든요. 그러면 시장이 일단 예측된 악재는 악재가 아니다라고 보는 듯 하고요. 실제로 새벽 두 시 사십 분 파월 연준 의장 연설 이후에 나스닥 지수가 지금 일 점 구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나스닥 지수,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됐고, 또 파월 연준 의장이 디스인플레이션 발언을 이번에도 했기 때문에 향후에 긴축 완화 움직이, 완화 기대감이 높아졌다라는 측면에서 나스닥 지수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또 우리 증시 흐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급적으로 보신다면 조금은 약간 기존과는 달라진 모습인데요. 평소에는 외국 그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올랐을 때 개인들은 지수 상승에 매도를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 거래소 시장에서 개인은 오히려 삼천이백육십칠억 원 순매수에 나섰고요. 오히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순매도에 나서면서 조금은 평소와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매도를 했고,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에 나섰는데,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은 이차전지 대형주랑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같은 이차전지 대형주랑 그리고 반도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위주로 매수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징 섹터 잠깐 살펴보면 어, 카카오가 에스엠의 이 대 주주에 등극했다라는 소식에 카카오뿐만 아니라 에스엠그룹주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에스엠을 한번 추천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투자 포인트가 S, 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사우디랑 싱가포르 쪽에서 국, 싱가포르 국부펀드에서 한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 유치했기 때문에 향후에 카카오가 에스엠을 인수할 가능성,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에스엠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실제로 지금 카카오가 에스엠의 이 대 주주에 오를 것으로 기대되면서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요. 향후에는 지금 이수만 대표랑 지금 경영권 분쟁 이슈가 이제 본격적으로 발생할 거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은 계속해서 한번 관심 있게 바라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이 최근에 고가에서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지만 마이크로소프트가 챗지피티 관련해서 중대 발표를 선언한다라고 발표한 만큼 계속해서 뉴스에는 인공지능 관련해서 호재성 뉴스가 바-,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최근에 조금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이 다소 위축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했었는데 계속해서 열기가 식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K배터리 수주잔고가 한 천조 원을 돌파할 가능성이 뭐 임박했다라는 소식에 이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수급이 기관과 외국인 쪽에서 수급은 반도체와 이차 전지 쪽으로 계속 들어오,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나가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전반적인 섹터들에 대해서 리뷰를 꼼꼼하게 해주셨습니다. 시청자분께서 오늘은 양복 옷을 안 입고 오셔서 강보합인가요 여쭤보셨는데 오늘 시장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아, 그래도 분위기상 오늘 강하게 움직일 것 같고요. 일단 뭐 당분간은 개인적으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파월 연준 의장의 디스인플레이션 발언이 나온 만큼 당분간은 상승 흐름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미국 증시도 좋았던 만큼 우리 시장에도 그 훈풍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시장이 좋을 거라고 예측이 될 때 우리는 어떤 섹터에 집중을 해보면 될지 뉴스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 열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전기차 관련 뉴스 가-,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제가 전기차 관련 뉴스를 자주 가지고 오는데요. 그만큼 사모펀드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전기차 관련해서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뉴스, 뉴스 내용을 보시면 테슬라가 전기차 가격을 인하했고 본격적으로 치킨 게임이 불거지는 게 아닌가라는 내용의 기사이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테슬라한테 좋지 않은 영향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그 테슬라의 전기차 가격 인하가 오히려 우리 국내 양극재라든지 이차전지 소재 관련 업체들에게는 호재다라는 관점에서 가지고 왔고, 지금 일월 말에 이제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전기차 가격을 글로벌 시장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인하를 했는데 실제로 인하한 이후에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포드도 팔 점 팔 퍼센트까지 전기차 가격을 일부 인하를 했고요. 따라서 전기차 가격이 인하를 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현대차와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아이알에이 법안 세액 지원을 못 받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힘들 수는 있겠지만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라든지 양극재 업체 같은 경우에는 어, 오히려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면 오히려 그들 기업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 인지도가 노-, 워낙 높기 때문에 오히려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해당 뉴스 가지고 왔습니다.
테슬라가 가격을 인하하면서 오히려 더 많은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이차 전지주들에게 수혜가 올 것이다라는 관점에서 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 안에서 저희 한 종목 픽해 주시죠.
네, 가지고 온 종목은 엘엔에프입니다. 음. 엘엔에프는 제가 지금까지 십이월 이십칠일 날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일월 삼십일일 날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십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전기차 관련해서는 아마 십이월 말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그만큼 전기차 업황이 살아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지난번 테슬라의 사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가장 가파르게 상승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전기차 가격 인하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국내 전기차뿐만 아니라 양극재와 폐배터리 위주로 최근 들어 주가 흐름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를 공급하는 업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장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엘엔에프가 다른 양극재 업체들보다 주가 흐름이 상대적으로 둔화되었었는데 그 이유는 지난해 구월 달에 엘엔에프가, 엘엔에프 양극재가 미국 진출을 하는 것을 산업부가 기술 유출 우려로 불승인을 했습니다. 그 이슈로 엘엔에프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못 움직였는데요. 지난달 같은 경우 산업부가 포스코케미칼의 양극재 사업을 해외 진출을 허용했기 때문에 엘엔에프도 시간의 문제지 어, 해외 진출은 거의 뭐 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미국 레드우드 머티리얼즈와 지분 오십 퍼센트씩 합작을 해서 조인트 벤처를 설립한다라고 하고요. 조인트 벤처가 설립이 되면 산업부에 다시 한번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인데 신청서 예출, 신청서를 제출하면 보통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정도 검토 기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빠르면 일 분기, 늦어도 이 분기 내에는 해외 진출 관련해서 어, 아무래도 가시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엘엔에프는 향후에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어, 매출뿐만 아니라 실적 기대감도 올라갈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해외 진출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일, 이 분기 내에는 해외 진출 승인이 본-, 진행된다라고 봤을 때 엘엔에프는 상대적으로 upside potential이 다른 기업들보다는 더 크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Upside potential이 더욱더 큰 엘엔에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기업이었고요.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돈이 보이는 뉴스는 원웹이, 그 글로벌 저궤도 위성 인공통신 사업자인 원웹이 카자흐스탄 철도공사와 저궤도 위성 관련해서 엠오유를 체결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면 카자흐스탄에 있는 철, 어, 철도역과 그리고 철도 차량에 원웹이 제공하는 인터넷 서비스가 제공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저궤도 위성 관련해서는 글로벌 빅포 기업이 있는데요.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그리고 영국의 원웹, 그리고 아마존, 아마존의 프로젝트 카이버, 카이퍼, 그리고 캐나다의 텔레셋이 있는데, 이 중에서 최근 스타링크, 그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와 영국의 원웹이 국내 진출을 본격적으로 진, 그 도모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도 있는 만큼 저궤도 위성 관련해서는 최근에 기관 외국인들의 수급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 섹터는 계속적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스터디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라면, 섹터라면 더욱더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안에서 저희는 어떤 기업을 보면 좋을지 알아볼 텐데요. 시청자분들께서 인텔리안테크인가라고 하시거든요.
어, 네.
과연 이 종목인지 아닌지 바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가지고 온 종목 인텔리안테크 맞고요.
어.
제가 이, 지난 일월 십육일 날 추천드렸고 방송에서 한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네.
사실 인텔리안테크를 맞춘 거, 맞춘 이유는 제가 무방, 무료 방송 때마다 제가 저궤도 위성에서는 인텔리안테크 한 종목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기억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인텔리안테크는 글로벌 일 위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제조업체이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글로벌 저궤도 위성 빅포 기업 중에 하나인 영국의 원웹의 위성통신 안테나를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웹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인텔리안테크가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업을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위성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에는 위성통신은, 인공위성은 고도에 따라서 가장 높은 게 저궤도 위성, 정지궤도 위성, 그리고 중궤도, 그리고 저궤도 위성으로 나눠지는데, 기존에는 정, 정지궤도나 중궤도 위성을 통해서 인터넷 통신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식스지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조, 보다 빠른 통신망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상이랑 상대적으로 높이가 크게 차이지, 차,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저궤도 위성 통신에 대한 수요가 올라갔고요. 실제로 지금 저궤도 위성 관련해서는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업체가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와 영국의 원웹이 있는데, 우리나라 그 영국의 원웹이랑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이제 국내에 진출한다라는 얘기는 아까 좀 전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원웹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표했던 육백사십팔 개 저궤도 위성 중에서 지금 백육십 개 정도만 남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이 분기 내에 나머지 백육 개 인공위성을 쏘아 올린 다음에 본격적으로 빠르면 삼 분기, 늦어도 사 분기에는 위성통신 서비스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인텔리안테크가 원웹의 위성통신 안테나를 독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인텔리안테크의 지금 사 분기 매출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 향후에 일 분기 그리고 이 분기 그리고 본격적으로 원웹의 인, 인, 위성, 위성통신 서비스가 시작되는 삼 분기 이후에는 인텔리안테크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인텔리안테크 가지고 왔고요. 인텔리안테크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 지난 삼 일간 조정을 받다가 어제 강한 양봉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전혀 주가 수준은 부담스러운 수준이 아니고요. 어제 지수 상승, 주가 상승을 이끌었던 게 바로 기관입니다. 따라서 인텔리안테크는 단기적으로 목표가 한 팔만 오천 원까지 한번 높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인텔리안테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에도 시청자분께서 무료 방송 통해서 봤다면 더 많은 이야기 오늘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은데 어디로 찾아보면 좋을까요?
네, 오늘 장 마감 이후에 세 시 삼십 분에 제가 무료 공개 방송을 진행하는데요. 유튜브에서 백인현 매니저를 검색하시거나 그리고 엠비엔골드 홈페이지에서 백인현 매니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오늘 방송에서는 향후의 증시 전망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제이의 인텔리안테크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네이버 밴드에서는 그 매일매일 다양한 주식 정보를 올려놓고 그리고 주말에는 여러분들 투자에 필요한 반드시 필요한 종목 공부 내용도 필요한 그 올려놓으니까 네이버 밴드에서 백인현 매니저 검색을 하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도 받을 수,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했습니다. 엠비엔골드 백인현 매니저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정말 다양한 이야기 나눴는데요. 한편으로는 미래가 언제든 확실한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불확실성을 축소하고 극복할 수 있도록 저희 성공습관 투데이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